좋은 아침입니다. 예전에 유행가 가운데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노랫말이 기억납니다. 씨앗을 심으면 싹이 나고 꽃이 핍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 눈물을 흘리게 하지는 않지만 사랑이 시작되면 눈물을 흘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연애할 때는 보고 싶어서 눈물을 흘리고 서로의 뜻이 맞지 않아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결혼을 한 후에는 현실에 부딪히며 서러움의 눈물을 흘리고 시간이 흐르면 언제 그 사람을 사랑했던가 하면서 후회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참 이 사람 잘 만났다 라고 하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마찬가지로 감사의 씨앗이라고 하는 말은 감사가 모든 것의 시작, 근원이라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은 감사하는 것이 복인지 화인지 성공인지 실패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감사를 믿음의 밭에 심어보면 감사는 모든 복의 시작임을 결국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에도 그것이 나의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난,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믿고 찬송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니 감옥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가 5,000명 눈에는 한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적은 것도 우리 주님은 감사하시고 축사하시게 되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5,000명을 먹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씨앗들입니다. 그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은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지요.
우리에게 주신 이 추수의 계절을 귀하게 여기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변화시키는 기적의 감사가 꼭 있는 삶이 되셔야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무리하시는 감사의 날이 되시면, 이런 날들이 이어지면 한 주간이 감사, 한 달이 감사, 그리고 1년을 감사, 그리고 마지막 한 평생의 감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이 어려운 그런 날들을 지나지요. 그래도 감사하며 출발하시면 하나님께서 감사의 열매를 많이 거두도록 그렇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